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 망나뇽 기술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시브 스킬 바로 알아보죠. 괴력몬이랑 패시브 스킬이 비슷합니다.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망나뇽의 방어력이 상승하는 패시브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 망나뇽이 받는 데미지를 감소하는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루카리오 패시브와 비슷해 보입니다. 이제 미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뇽의 강화 공격은 세 번째마다 발동되고요. 물속성 블래스트 공격을 합니다. 이 강화 공격은 망나뇽의 스킬 쿨 타임을 줄여주고 적에게 히트했을 때 미뇽, 망나뇽이죠. 약간의 체력 회복 효과를 갖습니다. 다음은 레벨 1과 3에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기술 회오리입니다. 지정된 방향으로 회오리를 발사하죠. 맞은 상대편 포켓몬은 짧은 시간 동안 이동속도 감소 효과를 얻는 평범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초반에 배울 수 있는 기술 드래곤 브레스입니다. 지정된 방향으로 브레스를 발사하고 브레스가 상대편에게 적중한다면 망나뇽의 다음 기본 공격이 강화 공격으로 변경됩니다.
Hold me, lover. I need you, lover.
네, 다음 스킬 레벨은 레벨 5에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기술 세팅, 첫 번째 기술 조합은 레벨 5에 배우고 그 다음은 8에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t's like being alone in a crashing car. I need you to know how bad it hurts. Hearing the sound of my broken hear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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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dreaming of me now? The way I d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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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dreaming of
예, 일단 신뇽이 되면은 강화 공격 메커니즘이 조금 바뀌는데 물 속성만 강화 공격으로 나가던 것이 전기 속성이 추가되면서 물과 전기가 번갈아 가면서 발동됩니다. 예, 전기 강화 공격은 상대편 포켓몬을 짧은 시간 동안 스턴 상태, 감전 상태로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강화 공격 메커니즘이에요. 그리고 첫 번째 5레벨 기술은 용의 춤으로 지정된 방향으로 춤을 추면서 이동하고 잠시 동안 망나뇽이 입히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도 함께 증가하고요. 총 3번까지 이 기술 효과가 누적되는 기술입니다.
바로 다음 망나뇽의 강화 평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망나뇽의 강화 공격은 불속성이 추가되고 물과 전기는 미뇽 신뇽과 효과가 같은데 추가된 불속성 강화 공격은 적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는 심플한 효과입니다. 상당히 강화 평타 메커니즘이 재미있죠. 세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8레벨 첫 번째 기술 파괴광선입니다. 조준하고 파워를 충전한 다음에 광선을 방출하죠. 상대편 최대 HP의 비율 데미지가 있고요. 유나이트 기술은 9레벨에 획득합니다. 하늘 높이 날아올라 넓은 범위의 데미지와 함께 상대방을 띄우는 착지 공격을 합니다. 이동 거리가 멀수록 유나이트 게이지를 많이 소비하고요. 기술 사용 동안 방해 효과 무시 상태가 됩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동 거리에 따라 유나이트 기술을 게이지를 사용한다는 점인데, 짧은 거리를 이동하면은 그만큼 유나이트 게이지를 많이 돌려받기 때문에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겠죠. 기술을 사용할 때 보면은 100%라고 나와 있는 저 게이지 숫자가 유나이트 기술을 소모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100% 거리로 날아간다면은 맵의 전체 맵에서 반, 그러니까 이제 중간 센터에서 갈가부기나 로트문까지 이동할 수 있는. 5레벨 두 번째 기술은 일단 신속으로 해석이 되어 있는데, 신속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상대방을 띄우는 돌진 박치기 기술입니다. 타겟팅 기술이고요. 심플한 기술입니다. 리자몽의 기술과 좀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겠죠? 8레벨 두 번째 기술은 역린입니다. 망나뇽이 분노하여 가장 최근에 사용한 부스트 기본 공격 효과를 범위 공격으로 발동하고, 이후 기본 공격이 모두 강화 평타가 됩니다. 물, 전기, 불 속성의 강화 평타를 범위 공격으로 발동하고요. 공격 속도도 늘어나는 것은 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 속성은 체력 회복, 전기 속성은 스턴, 불 속성은 추가 공격 데미지. 이 강화 공격을 번갈아 가면서 계속하는 거예요. 일단 상당히 재미있어 보이는 기술입니다. 강력해 보이는 기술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체 스턴을 거는 디버프, 페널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 설명은 다 드렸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은 망나뇽 어떤 식으로 이게 나올지 예측을 해보자면은, 개인적으로는 일단 글로벌 유나이트 기술을 가졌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메타픽이 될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용의 춤과 역린을 선택해서 근접전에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밸런스형 포켓몬으로 활용이 될 가능성도 크고, 그게 아니라면은 원딜러처럼 파괴광선을 이용한 원거리에서 적을 견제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어떤 스킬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원딜이냐 아니면은 근딜이냐 고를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재미있는 점입니다. 리자몽 역시 어떤 스킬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원딜 리자몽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같은 용족이라서 그런지 되게 비슷한 모습이 있네요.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기술은 역린입니다. 상당히 강해 보여요. 사실 페널티를 얻는 저 짧은 순간에 스턴도 정말 짧기 때문에 그렇게 큰 페널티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망나뇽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12월 20일 출시입니다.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When you got nowhere to go, I need you to know I will carry you home. Carry you home.